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구제역 백신 2회 접종이 의무화된 이후 그 부작용으로 인한 돼지 이상육 발생률이 70%에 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구제역 접종 방식이 바뀌면서 이상육 발생이 기존보다 2배 이상 늘어난 겁니다.
네, 양돈 농가들은 이상육 발생에 따른 농가 손실액이 연간 2,700여억 원에 달한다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한돈협회는 이상육 피해에 대한 정부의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제역 백신 접종으로 인한 돼지 이상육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해 2월 구제역 예방접종 임상검사 고시를 변경해 돼지 구제역 백신 의무 접종 횟수를 1회에서 2회로 늘렸습니다. 그 후 30% 되었던 목심의 이상육 발생률이 최근 70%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제역 백신으로 인한 돼지 이상육은 보통 백신이 충분히 녹지 않아 덩어리가 생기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간혹 백신을 접종할 때 세균이 침투해 고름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돼지는 구제역 백신 주사를 귀 뒤쪽 목 근육에 맞기에 목심의 이상육 발생이 많습니다. 목심은 삼겹살과 같이 소비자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부위여서 농가 피해가 더욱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실제로 이상육이 발견되면 도축장에서 이상육 절개에 따른 손실액을 농가에 청구해 이상육 돼지 한 마리당 10,000원에서 2만 원의 비용을 물어야 합니다. 대한한돈협회에 따르면 이상육 절개에 따른 농가의 연간 피해액이 2,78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또 국산 돼지의 이상육 발생에 따라 줄어든 목심 공급량을 외국산 목심이 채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7월 목심 수입량은 42,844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0.9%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근본적으로 백신이 5일 백신이다 보니 부작용이 어쩔 수 없이 있어요. 근데 그 부작용을 지금 농가에서 거의 다 안고 가거든요.
문제는 현재 구제역 백신 접종 방식으로는 돼지 이상육 발생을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구제역 백신은 O형 구제역 항체를 형성하는 1가 백신과 O형과 A형 구제역 항체를 동시에 형성하는 2가 백신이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돼지 구제역 백신 접종을 2011년 의무화한 이후 처음에는 O형과 A형을 방어할 수 있는 2가 백신을 주로 사용했지만 2015년부터 O형만 방어하는 1가 백신을 사용했습니다. 2가 백신을 사용할 경우 이상육 등의 부작용이 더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1월 A형 구제역이 발생하면서 다시 2가 백신을 접종하는 방식으로 바뀌었고 의무 접종 횟수도 기존 한 번에서 두 번으로 늘어났습니다.
백신 부작용에 대한 농가 우려가 컸지만 정부는 백신 접종 방식 변경을 강행한 겁니다. 구제역 백신으로 인한 농가 피해가 막대해지자 한돈협회는 최근 구제역 백신 접종으로 인한 이상육 발생의 대책을 농식품부에 촉구했습니다. 특히 최근 강화된 항체 형성률 과태료 처분 기준을 완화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상육 보상 대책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에서 과태료 처분 기준만 강화돼 농가 피해가 가중된다는 겁니다. 또 정부가 구제역 백신 접종 방식 변경 등 이상육 피해에 대한 대안 마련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한돈협회와 건의안을 놓고 협의 중에 있으며 아직까지 공식적인 결정을 내린 사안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구제역 백신 접종으로 인한 돼지고기 이상육 발생 문제가 심상치 않은 만큼 정부의 근본적인 대안 모색이 시급해 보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정부가 추석 상차림 비용 부담 감소와 농축산물 소비 촉진을 주 내용으로 하는 추석 성수품 수급 안정 대책을 내놨습니다. 10대 추석 성수품 공급을 늘리고 농축산물 할인 판매와 홍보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연경 기자입니다.
정부가 추석 명절을 맞아 성수품 공급 확대로 민생 안정을 지원하고 할인 판매 등 소비 촉진을 통해 농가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추석 성수품 수급 안정 대책을 추진합니다. 먼저 10대 성수품, 즉 농산물, 배추, 무, 사과, 배, 축산물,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달걀, 임산물, 밤, 대추 등 총 8만 5천 톤을 오늘부터 9월 11일까지 추석 전 2주간 공급해 민생 안정을 지원합니다. 평소 하루에 5,188여 톤 공급됐던 10대 품목은 대책 기간 동안엔 36% 늘어난 하루 7,063톤이 공급됩니다. 정부는 명절에 수요가 몰리는 과일, 축산물 선물 세트도 다양하게 구성하고 공급도 대폭 확대할 방침입니다. 과일 선물 세트는 중소과로 구성된 한손과일 알뜰 선물 세트를 지난해보다 2배 늘어난 10만 세트 공급할 예정이고, 축산물 선물 세트는 구이용, 불고기, 국거리 등 용도별로 가격대를 다양하게 구성해 공급할 방침입니다. 또 우리 농축산물 소비 촉진을 통한 농가경제 활성화도 지원합니다. 직거래 장터, 로컬푸드 직매장, 농협과 산림조합 특판장 등 2,690개소를 개설해 농축 임산물을 10에서 50% 할인하는 한편 공영 홈쇼핑을 통해서 추석 전 3주간 다양한 상품 구성으로 명절 성수품 판매 방송을 확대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온라인, 직거래 매장 등과 연계해 할인 행사를 펼쳐 추석 상차림 비용 부담도 덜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사과배 한손과일 알뜰 선물 세트는 시중가 대비 약 20% 할인된 가격으로 전국 농협 개통 매장에서 판매하고, 소고기는 농협과 대형마트 등 약 1,000개소에서 15에서 20%, 또 직거래 매장을 통해 최대 50% 할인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외 추석 성수품과 선물 세트 구입을 위한 유용한 정보를 농산물 유통정보나 바로정보 홈페이지 및 라디오, 지역방송, SNS 등을 통해 수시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소비자가 우리 농축산물을 믿고 살 수 있도록 제수용, 선물용 등 성수품 부정 유통 행위도 집중 단속합니다. 9월 11일까지 특별사법경찰관과 명예감시원 등 500개 반 4,100여 명의 인력이 집중 단속에 동원되며 중점 관리 품목에 대해서 원산지 표시, 축산물 이력, 양곡 표시를 일제 단속합니다.
한가위 보름달처럼 풍성한 추석 명절이 될 수 있도록 농식품부는 성수품 수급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농업인들이 정성 들여 키운 우리 농축산물을 명절 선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 민관 합동으로 추석 성수품 수급 안정 대책반을 9월 11일까지 추석 전 3주간 가동해 주요 성수품의 수급 및 가격 동향을 특별 관리할 계획입니다. NBS 뉴스 이영경입니다.
지역 주민들의 대변인으로서 누구보다 주민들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할 지자체가 오히려 농민들 가슴을 멍들게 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역 개발을 위해선 어느 정도의 희생은 필요하다는 지자체와 삶의 터전을 빼앗긴 농민들 사이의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윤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 삼척시의 마달동. 조용했던 이곳은 벌써 1년째 땅 때문에 소란스럽습니다. 시가 산을 깎아 도로를 만들면서 마달동의 구릉지가 쓸만한 농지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개량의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땅이 사업부지로 확정되면서 농지를 강제로 빼앗길 위기에 빠져섭니다.
아버지부터 계속 물러왔는데 뭐 하루아침 이주민 단지가 온다고 저거 뭐 나가라고 뭐 감리평가 근데 법대로 진행한다는.
마달동 토지 수용에 문제가 생긴 이유는 포항 삼척 간에 놓이는 동해선 철도로 마달동 인근 오분동에 이주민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부지 선정을 두고 분쟁이 계속되면서 이주민들의 속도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의 재촉에 급히 떠났지만 이주지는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공사를 해야 정부에 공사를 해야 되면 빨리 나가다. 안 나가면 뭐 어쩐다. 강제 추행한다. 그 붉은 문서가요. 보고를 해가지고 엄청 날아왔어요, 그거. 지금 개인적으로. 그런데 지금까지 2년이 가지고 아무런 없고 지금 와가지고 뭐 되니 안 되니 이런 식으로 시간만 끌고.
충북 충주시에선 약 2년간 진행되던 당뇨 특화도시 시범사업이 순식간에 물거품이 된 일도 발생했습니다. 관광객까지 유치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에 농민들은 시범단지에 보리와 뽕나무, 비타민나무 등 당뇨에 효과가 있는 작물을 중점적으로 식재했습니다. 하지만 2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 당뇨 특화도시 사업은 백지화됐습니다.
당뇨가 만성 질환명이다 보니까 그것을 산업화로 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국가산단 산업단지 조성이라든지 뭐 그런 바이오기업 유치 쪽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좀 확대해 나가는 측면에서 저희가 당뇨자를 빼고 바이오 산업과라고 명칭을 좀 바꾸게 되었습니다.
충주시는 시범단지 사업만 중단했을 뿐 다른 당뇨 관련 사업과 바이오 사업은 진행 중이라 법적 문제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업에 참여한 농민들은 사업 중단으로 입은 손해가 막심하다고 토로합니다. 보상에 대해서도 시와 농민들의 입장차가 큽니다. 시설비 지원과 식재비를 확실히 보상했다는 게 시의 입장이지만 농민들은 식재비는 극히 일부일 뿐 2년 넘게 들어간 다른 노력은 보상받지 못했다고 하소연합니다.
지자체에서 하는 많은 사업들이 이제 보여주기식 사업이나 선심성 사업으로 이제 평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감사 청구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책 실패에 대한 견제작용들을 지역 자체 내에서 할 수 있도록 좀 활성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농민들이 지자체를 믿고 농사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하루빨리 해결책이 마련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오늘 밤 8시 30분 이슈 현장 속으로에서 전해드립니다. NBS 뉴스 윤슬기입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게 심리치료에 효과적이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제는 반려동물로 곤충을 키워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곤충에도 심리치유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곤충을 관찰하고 키우면 행복감이 높아지고 스트레스도 완화된다고 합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집중해서 들여다보고 직접 만져보기도 합니다. 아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건 바로 호랑나비 애벌레. 호랑나비를 활용한 심리치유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알이 애벌레, 번데기, 어른벌레로 자라는 모습을 관찰하고 돌보는 동안 아이들의 심리 변화를 조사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학생 167명을 대상으로 4주 동안 체험반과 비체험반으로 나눠 진행한 결과 체험에 참여한 학생들은 체험 참여 전보다 삶의 만족도가 7.17에서 7.60점으로 올랐고 행복감은 3.87에서 3.90점으로 높아졌습니다. 스트레스 수준을 확인하기 위해 침 속의 알파 아밀라아제 함량을 측정하는 연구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의 알파 아밀라아제 함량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참 뿌듯했고 좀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였어요. 나비가 잘 자라줘서 고맙고 같이 친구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편지도 써서 가볍게 날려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잘 자라줘서 고맙다는 내용을 편지를 썼어요. 나비 키우기는 정말 재밌었고 10번이고 100번이고 계속 하고 싶어요.
농진청은 곤충 활용 프로그램이 어린이들의 심리적 안정과 치유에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옴에 따라 프로그램 책자와 호랑나비 돌보기 키트를 제작해 올해 안에 전국 학교와 곤충 교육농장 등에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다양한 곤충들이 많이 있는데 이러한 곤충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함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 초등학교에 있는 학생들이나 성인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곤충이 또 하나의 심리치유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다음은 지역 뉴스입니다.
경상남도 특별사법경찰이 축산물 영업장에 대한 집중 단속을 실시한 결과 축산물 위생관리법 위반업소 11곳이 적발됐습니다. 위반업소로 적발된 11곳의 주요 위반 사항은 유통기한 경과 축산물 보관 판매 6건, 냉장 제품의 임의 냉동 보관 1건, 그리고 준수사항 미준수 4건 등입니다. 도 특사경은 이번 단속에서 적발된 11개 업소 중 7개 업소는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으며 영업자 등의 준수사항을 준수하지 않은 4개 업소에 대해서는 해당 시군에 과태료 처분을 의뢰했습니다.
전라북도가 도시군 등 10개 기관과 함께 익산시 장수군 소재의 정액 등 처리업체와 가축 인공수정소, 한우 농가를 대상으로 한우 정액의 공급 사용 인공수정 실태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합동점검에서는 정액 등 처리업체의 불법 정액 생산 공급과 정액 증명서 발행 여부, 가축 인공수정소의 정액 구입 내역 및 인공수정 증명서 발행 여부, 그리고 한우 농가의 인공수정 내역과 정액 구입 내역 등을 점검합니다. 또한 도내 정액 등 처리업체 10개소에 대해 9월 6일까지 도시군 합동점검을 실시해 불법 유통 여부도 함께 점검할 계획입니다.
경상북도 영양군은 최근 서울시청 광장에서 13번째 2019 영양고추 핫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고추농가와 영양고추유통공사, 영양농협과 남영양농협 등이 참여한 가운데 이번 행사에서는 영양군의 농특산물과 영양고추, 고춧가루를 테마로 한 다양한 체험 행사가 실시됐습니다. 지방자치단체로서는 전국 최초로 2007년도부터 고추라는 단일 농산품을 테마로 서울광장에서 개최된 영양고추 핫 페스티벌은 현재 수도권 소비자들이 먼저 기다리는 도농상생의 화합장터로 자리 잡았습니다.
제주도가 최근 3년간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받은 농지에 대해 농지 이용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오는 9월부터 11월까지 3개월간 실시되는 이번 조사는 전수조사 대상과 특정조사 대상으로 구분해 진행됩니다.
전수조사 대상은 최근 3년간 취득 목적을 불문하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받은 모든 농지이며 특정 조사 대상은 전수조사 대상을 제외한 개인 간 임대차가 허용되지 않는 타시도 거주자 소유 농지와 취득세가 추징된 농지 및 불법 전용 농지 중 원상 회복된 농지입니다. 도는 위법 사항이 발견될 경우 농지 처분 절차에 따라 농지 처분 명령과 이행 강제금 부과 등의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농업에 관한 어려운 용어나 개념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풀어쓴 농업백과 시간입니다. 최근 먹거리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을 보면 끼니를 때우는 한 끼 식사가 아니라 웰빙 식단을 통한 건강관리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비 경향으로 안전한 농산물에 대한 요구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데요. 안전 농산물에 대한 기준이죠. GAP 인증에 대해 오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GAP, Good Agricultural Practices의 약자로 농산물 우수관리 제도를 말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안전한 농산물 생산의 중요성이 강조됨에 따라 주요 국가들에서 이 GAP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2006년 첫 인증을 시작으로 GAP 제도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현대에 들어 농산물이 대량으로 생산되고 유통 경로가 복잡해지면서 농산물의 식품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들 역시 늘어나고 있는데요. 잔류 농약과 중금속, 방사능뿐만 아니라 병원성 미생물과 곰팡이 등이 식품의 안전을 위협하는 위해 요소들입니다. 따라서 농산물이 재배에서부터 유통을 거쳐 소비자에게 오기까지 이 모든 위해 요소로부터 안전하게 관리하겠다는 건데요. 각 단계별로 안전 기준을 만들어 그 기준을 모두 통과한 농산물에 GAP 인증 마크가 부여됩니다. 그렇다면 GAP 인증을 받기 위해선 얼마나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 할까요? 인증을 신청한 농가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지정한 전문 인증기관으로부터 심사를 받게 되는데요. 먼저 오염되지 않은 땅에서 오염되지 않은 물로 농사를 지어야 합니다. 종자와 묘목 선정 시에는 공인된 품종을 선택해야 하고 유전자 변형 농산물 여부도 반드시 기록해야 합니다. 농약과 비료 관리 역시 철저히 해야 하는데요. 보관과 폐기 시에는 물론 사용할 때도 안전사용 기준을 철저히 준수해야 하고 사용 시기와 양, 종류 등 모든 정보를 반드시 기록하고 보관해야 합니다. 깨끗하게 관리된 농기구와 농기계 사용은 물론이고 안전위생복장 착용도 필수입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위생적인 과정을 통해 생산된 농산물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을 통해 잔류농약과 유기오염물질, 방사능 등의 검사를 거치게 되는데요. 적합 판정을 받아야 수확, 선별, 포장한 후에 소비자와 만나게 됩니다.
또 이렇게 인증을 받았더라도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2년마다 다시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내가 산 GAP 인증 농산물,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 내 손에 들어왔는지 궁금하다면 이력 정보를 조회해보면 되는데요. GAP 인증 농산물에는 반드시 12자리의 이력 정보가 표시됩니다. 생산과 유통 이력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로 이 인증 정보를 GAP 정보 서비스나 그린밥상, 팜투테이블 사이트 또는 스마트폰의 안심장보기 어플에 입력하면 생산 과정의 모든 정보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철저한 안전관리를 통해 생산되고 있는 GAP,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신뢰의 표식인 셈인데요. 아직은 GAP 인증 농가가 전체의 10%도 안 되지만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소비자의 관심이 커지면서 참여 농가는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풀어쓴 농업백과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